저희 창선당에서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십육일까지 뜨개 전시를 합니다. 많이 구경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러블리 니터입니다. 이번에 제가 책을 출간하게 되었는데요. 책 이름은 러블리 니터의 손뜨개 동물 인형입니다. 이 책에는 아홉 가지 동물 인형들이 수록되어 있고요. 이번 전시회에서 함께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이 작은 인형, 이 작은 인형을 기본으로 소개되어 있고요. 변형을 해서 할 수 있는 인형으로는 이 중간 사이즈 곰이랑 그다음 큰 곰, 또 배색 곰이 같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멜빵 바지를 입고 있는 여우는 나뭇잎 양산을 들고 있습니다. 인형에는 큰 버섯이 있는데요. 이 버섯 윗부분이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인형들이 위에 앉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영화 피터 래빗의 주인공들을 러블리 니터의 스타일로 재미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레드케이크님의 작품인데요. 어, 이 조명들 여기 하나하나 있는 것도 다 직접 작가님께서 만드신 겁니다. 어, 작은 케이크에 딸기들이 올라가 있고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한 색감으로 인해서 빵들이 더 먹음직스럽게 나와 있습니다. 이 작은 작품들은 직접 확인해 보시면 더 감탄사가 나올 것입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개인 작품뿐만 아니라 작가들의 공동 작품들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러블리 니터와 레드케이크의 공동 작품이 있습니다. 작은 토끼들은 러블리 니터가 만들었고요. 코바늘로 만든 소품들은 레드케이크님이 만드신 작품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옷 뜨고 있는 혜지라고 합니다. 제가 사이즈가 좀 커서 저한테 맞는 니트를 사기가 좀 힘들어서 떠입기 시작했는데, 여름, 가을용인데 뭐 원피스나 어, 민소매 티랑 레이펜은 어, 둥근 넥이고 뒷면은 브이넥이에요. 그래서 앞뒤로 돌려서 편하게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바꿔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실용적이고 편안한 옷을 뜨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가을, 겨울에 입을, 입고 싶은 옷들을 좀 떠봤습니다. 위빙은 우리말로 직조공예라고 하고 베틀과 같은 원리로 실실과 날실로 직물을 쌓아 올리듯이 짜는 걸 말하는데, 밑그림을 그려놓고 거기에 그림을 그리듯이 직조를 활용해서 선물을 하는 것입니다. 저 바닥에 있는 모래는 속초에서 직접 가지고 온 모래예요.
복숭아 수세미를 만든 적이 있는데 그것을 복숭아 바구니 형태로 발전시켰고요. 무드등처럼
만질 수 있게.
인형이고 이거는 등받이 쿠션 역할을 해요. 안에 스폰지를 같이 넣었기 때문에 그 어머니의 모태 태아의 상태가 제일 편안하고 안정적이잖아요. 그래서 모성애를 표현한 작품입니다.
배는 어, 손뜨개만으로 한 것이 아니라 라탄을 이용해서 선 박 위에 간판을 표현했고요. 돛대나 이런 건 다 톱질을 해서 구멍을 뚫어서 그 하나하나 도르래 이런 걸 다 만들었어요. 클레이 같은 걸로도 닷 같은 걸 표현했고요. 그 안에는 이제 우드락으로 속을 채워서 좀 탄탄하게 만들었습니다.